그죠? 근데 중요한 건 그거네. 그냥 오버딜 안 박히네? 보이죠? 방금 봤어요? 아니 잠깐, 말이 안 되잖아. 이거 보여줄게, 이거. 제 죽나 한번 볼게요. 제, 그니까, 그, 죽는 딜, 죽는 딜에서 어떻게 되나. 죽는 딜 적용. 죽는 딜 적용 볼게요. 안 죽어. 와, 말이 안 돼, 저거. 개사기잖아, 저거, 그냥. 미치겠네. 아, 저건 그냥 미친 건데? 아니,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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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면역이야. 데미지 면역. 그냥 그 턴, 그 턴 데미지는 면역이야. 그러니까 턴이라고 하긴 그렇고, 그, 그 펫, 그 마지막으로 치는 펫에 그냥 그 데미지까지 면역이야.